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이제 이어서 결산부터 진행합니다. 결산, 결산. 자, 문제 좀 빼놓고 할게요. 수동 및 자동 결산. 뭐 문제가 몇 개 되지도 않고. 자, 세 개 있죠? 자, 첫 번째 단기 매매증권의 기말 내역이 다음과 같다. 주식이 있고요. 단위당 장부금액, 즉 원가죠. 원가인데 기말평가, 기말 공정가치가 12,700 얼마니까 올랐네? 300원 올랐죠. 300원 올랐고 1000주니까 30만원이죠. 30만원이 평가이익입니다. 평가이익, 자산 증가, 차변. 두 번째 기말재고, 이건 자동으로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잉여금 처분 내역이 나와 있습니다. 자, 수동 또는 자동에서 결산 완료하고 12월 31일 기준으로 원손이재. 주의할 점은 전산회계는 원가명세서가 있죠. 원가회계 배우니까. AT는 없어요. 원손이재 순서로 가래요. 어쩌고저쩌고 설명되어 있는 건 이따가 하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일반전표 갑시다. 일반전표 12월 31일자 열어서, 자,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 나오는 거. 자, 차변에 단기매매증권 30만원이었죠. 그리고 대변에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을 써주면 끝납니다. 근데 기말재고액은 수동으로 해도 되겠네요. 수동으로 하려면 전표 열어서 합잔을 열어가지고 12월로 엽니다. 열어서 상품 찾아보니까 319 거시기야. 그럼 319 거시기에서 요 2800을 빼면 291, 291, 291, 291, 291, 291, 291687 이렇게 나오겠죠. 계산기 들고 하면 이렇게 나와서 수동으로 입력을 해도 됩니다. 근데 편하게 쓸 수 있는 게 있죠. 자동으로 어떻게? 자, 결산자료, 어이구, 전체 메뉴에서 결산자료 입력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엔터 엔터 치고요. 그냥 확인 누릅니다. 그런 다음에 기말상품 재고액 란에 요 2800을 적어주고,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전표 추가, 전표 추가 땅 해주면 됩니다. Yes 딱 해주고 나갑니다. 그럼 일반 전표에 조회 눌러보면 매출원가 분개가 291 거시기 돼 있죠. 됐네요. 됐네요. 됐죠. 자, 1번 끝났고 2번 끝났고 3번 잉여금 처분이죠. 그럼 이제 다시 전체 메뉴로 가서 잉여금, 이 순서를 참, 이 원손이재 순서로 가야 되네. 그럼 손익계산서부터 갑니다. 손익계산서 12월 엔터. 그럼 이제 뭐 할 건 없어요. 자, 맨 밑에 당기순이익 보니까 172025 거시기 1억 7천 172 나갑니다. 그다음, 외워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 원손이 이익잉여금 계산서 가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불러온 다음에 여기 처분 예정일 당기분이 2025 0331, 전기는 2024 0331, 그리고 당기순이익 172 거시기였죠. 자동으로 불러옵니다.
그리고 맨 위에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291545 거시기야. 291. 뭐 외워야 되는 거 아니고 그냥 눈으로 봐두는 거예요. 자, 전표 추가. 전표 추가 해줍니다. 전표 추가 yes 눌러주고 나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아무것도 여기 안 보이지만 조회 눌러보시면 갑자기 분개가 엄청 많이 돼 있죠. 수익 대체 분개, 비용 대체 분개, 그리고 잉여금, 이 이익 당기순이익하고 잉여금 대체 분개 다 돼 있습니다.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됐고, 그 다음 원손이체 재무상태표로 갑니다. 재무상태표로 가서 12월 엔터 치면은 맨 밑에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291545 어쩌고 이렇게 나왔죠. 확인만 하는 거예요. 나가는 겁니다. 끝. 됐죠. 전표도 닫고 이제 필요 없으니까 다 했으니까 끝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비대면 시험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해서 실무수행평가 자그마치 62점 나왔죠. 할 줄 아는 분들은 그냥 제끼고 이제 알아서 하시면 되고, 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요거 이제 답안 저장. 우리는 지금 PDF 파일에 하지만 실제 시험 볼 때는 왼쪽에 프로그램이 있죠. 프로그램의 문제와 답을 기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답안은 지정된 단위 숫자로만 하시래. 숫자로만. 한글 등 문자는 금지하랍니다. 중요한 거고요. 예를 들어 숫자로 적고 1000원 단위 콤마는 생략 가능하대. 그래서 정답이 만약에 1,245,000 또는 콤마를 생략하고 1245000 이건 된대요. 그런데 콤마 대신 점을 찍거나, 아니 콤마와 점은 완전히 다른 거죠. 콤마와 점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실무에서 진짜 콤마 점을 잘못 찍는 사람들, 회계 모르는 사람들은 2530만 원 적는데 요렇게 콤마, 즉 왼쪽 방향 요렇게 이렇게 왼쪽으로 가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를 점 찍는 사람이 있지. 이렇게 점 찍는 사람. 그 회계 모르는 사람 이래도 돼. 근데 회계 아는 사람도 이러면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진짜 정말 큰일 납니다. 이거 우습게 생각하지 마세요. 정말 큰일 납니다. 그리고 문자를 붙이는 건 당연히 안 되고 세 자릿수가 아니라 네 자릿수로 적어도 안 되고 두 자릿수로 적어도 안 됩니다. 당연한 거죠. 그럼 답이 빵원이다. 그럼 안 적어도 되는 게 아니라 빵을 적어야 되고요. 음수 마이너스다. 그럼 마이너스 입력해야 되고요. 소수이다. 점을 적어야 됩니다. 점 4.5, 25.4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 그 다음 질문에 대한 답안은 숫자로만 하래. 즉 1번부터 4번까지 있어요. 1번이냐 2번이냐 3번이냐 4번이냐. 그럴 때는 이렇게 번호만 써야지 04 이런 거 붙이면 안 된답니다. 문자 붙이면 안 되는 거 당연하고. 그 다음 거래처 코드를 물어보면 5자리 숫자 이렇게 00101 거래처가 5자리로 돼 있거든요. 5자리. 근데 거기는 생략하고 앞에 00을 생략하고 적으면 안 된다. 문자 붙여도 안 된다. 요거 기억하시면서 넘어갑니다. 자, 이제 자, 물음이 쭉 한 20개 있죠. 자, 평가 문제 갈까요? 평가 문제.
자, 첫 번째 계정가운 및 적요 등록 하래 어딜 조회하라고 써 있죠. 그리고 시험 볼 때 이렇게 어딜 조회하라고 써 있습니다. 이거 써 있어요. 여길 어딜 조회하라고 써 있어. 정부 보조금 표준코드 세 자리. 우리가 아까 실기 들어와서 처음 한 거죠. 그거 물어봤거든요. 계정가운 및 적요 등록 들어가서 923 923 치고 엔터 치면은 자, 여기 170번 표준코드 나와 있죠. 그 170번 입력하래요. 숫자로만 170 적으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거래처 원장 조회하래입니다. 자, 이거 닫고 거래처 원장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이면 위에 돋보기 있잖아요. 여기다 거래처, 거래 치고 나서 거래처 원장 이렇게 찾아가도 됩니다. 찾아가도 됩니다. 그래 놓고 4월 말, 4월 말이면 1월 1일부터 4월 말이에요. 4월 1일부터 4월 말이에요. 예? 1월부터죠. 1월부터. 4월 중 그러면 4월 1일부터지만 4월 말 현재 그러면 1월부터 4월이에요. 회계기간은 1월부터 시작. 그래서 0101에서 0430 이렇게. 근데 4월이 30날까지 있는데 31일까지인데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면 여기 물음표 누르면 돼요. 물음표 누르면 되는데 이래가지고 4월이면 4월, 5월이면 5월 하면 6월, 6월 이렇게 5월은 며칠까지 있냐? 아, 31일까지 있네. 4월은 며칠까지 있냐? 아, 30일까지 있네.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마지막 날이 며칠인지 이렇게 확인이 가능한데 이거 1월달 열고 4월달 열고 이렇게 하고 해도 되지만 좀 여러분이 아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좀 거시기 하지 않을까요? 신입이 왔는데 4월 30일인데 4월 31일을 주고 막 이러고 있어. 아, 뒤에서 보면 막 뒤통수 마렵죠. 아, 그거 진짜 때리면 안 돼요. 큰 달 작은 달 따질 수 있죠. 예전에 주먹으로 배웠는데 주먹으로 1, 2, 3, 4, 1, 2, 3, 4 이런 거 알아요? 1, 2, 3, 4. 주먹을 <laughs> 그리면, 예? 주먹을 그리면, 자, 주먹을 딱 줬어. 그럼 주먹을 그리면, 아, 만화를 제대로 그릴 수도 없고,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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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주먹이 막 돌덩이야. 진짜 돌이에요. 여기 엄지, 여긴 새끼. 자, 여기가 큰 달, 이렇게 튀어나왔죠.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손가락 아니고, 손가락 아니고, 예, 튀어나온 거예요. 자, 1월달 큰 달, 2월달 작은 달, 3월달 큰 달, 4월달 작은 달, 5월달 큰 달, 6월달 작은 달, 그리고 7월달이 큰 달입니다. 근데 바꿔야죠. 이제 백 해야 되는데 8월달이 일로 가는 게 아니에요. 다시 8월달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8월, 그 다음 9월, 10월, 11월, 12월 이렇게 갑니다. 예? 1, 이게 이 주먹이라고 쳐. 주먹이라고 치고 잘 안 비죠? 주먹이라고 치고 1, 2, 3, 4, 5, 6, 7, 8, 9, 10, 11, 12. 아, 요즘 이거 모르는 사람 있어요. 날짜 입력하라니까 못하는 사람 많어 진짜. 아, 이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시계도 못 읽는다며.
예, 이 시계, 바늘시계 이거 몇 시냐, 이거 작은 침, 긴 침, 이거 초침 이런 거 못 신다며. 이게 몇 시야 지금? 아, 못 읽는다며요. 넘어가고 다시 여기서 주의할 점, 큰 달은 31일까지 있고 작은 달은 30일까지 있고요. 단 2월 달은 28일 또는 29일이죠. 윤년은 29일이에요. 2월 달만 이렇게 되고 나머지는 큰 달은 31일, 작은 달은 30일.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있어요. 나는 알아. 그럼 다행이지. 아, 최고까지는 아니고 당연한 거죠. 넘어가고 다시 뭐랬죠? 4월? 아, 한라자전거. 한라자전거 찾는 방법. 아, 계정과목 외상매출금 108. 그 다음 한라자전거를 찾을 때 방법은 두 가지. 저같이 귀차니즘이 있으면 그냥 엔터 엔터 신나게 쳐. 그래봤자 거래처가 뭐 5,000개 있는 것도 아니니까 한라를 찾아. 근데 너무 많으니까 안 보여요. 그럴 때 컨트롤 F. 그래가지고 한라 치고 엔터 치면 한라 자전거가 바로 뜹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제일 깔끔한 건 여기서 F2번 눌러. 여기서 한라를 찾아요. 한라를 찾아 딱 하고 엔터 치면은 한라가 맨 윗줄에 뜹니다. 더 깔끔한 건 여기가 한라가 111번이니까 뒤에도 111번을 줘요. 이렇게 주면 하면 한 줄만 딱 뜹니다. 잔액 20350. 뭐 입력하면 되는 거니까 답안은 알아서 했다고 치고 됐죠? 이렇게 확인해도 됩니다. 됐죠? 이렇게 그냥 엔터 엔터 친 다음에 그냥 찾는 방법이 있고 처음부터 한라를 찾는 방법이 있고. 자, 그 다음에 거래처 원장 또 있네. 6월이야. 이번엔 6월이니까 날짜를 6월로 바꿉니다. 그리고 계정 과목은 134 가지급금, 134 가지급금. 그 다음에 가장 많은 거래처 코드 5자리 적으래. 가장 많은 거래처. 근데 여기서는 아까 한라만 찾아놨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라가 아닌 전체를 다 알아야 되지. 자, 잘 보세요. F2번 눌러서 첫 번째 보이는 거 그냥 그대로 놓고 엔터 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F2번 누른 다음에 맨 밑으로 쭉 내려야죠. 맨 밑으로 내리는 방법은 한 칸 한 칸 내려와도 되고 오른쪽 스크롤바를 당겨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그 페이지 다운 있죠. 페이지 다운을 띵띵띵 눌러. 페이지 다운을 누르면 맨 밑으로 갑니다. 이렇게 해도 돼요. 맨 마지막에 하나 카드야. 확인. 이런 식으로 해서 조회를 하시면 전체가 다 뜨는데 딱 두 개야. 에이, 전미라, 윤종신. 어서 많이 보던 사람들인데. 역시 전미라가 1등이야. 여자가 1등이야 항상. 우리나라도 대통령이 1등 여자잖아요. 그죠? 지금. 에? 아, 넘어가요. 전미라. 근데 물어본 건 그게 아니고 많은 거래처니까 220만원. 윤종신이 맞네. 근데 거래처 코드를 물어봤으니까 여기 앞에 있는 30126 요걸 입력하라는 얘기죠. 30126 요거 입력하라는 얘기. 5자리 됐죠? 또 거래처 원장이야. 아싸. 거래처 원장 이번엔 6월 말. 날짜는 6월 그대로야. 근데 계정 과목 253 미지급금. 그럼 여기를 253 미지급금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거래처 다? 아, 다니까 그냥 엔터 엔터 치면 되겠네. 그럼 전체가 다 뜨죠. 그죠? 전체가 다 뜨고 그 중에 N소프트, N, N, N소프트 보니까 1500 맞고, KT는 132가 아니라 222, 200 틀렸네. 그럼 2번 클릭하는 겁니다. 2번 클릭하고 3점이에요.
3점. 나머지 안 봐도 되겠죠. 어쨌든 여기서 나오는 거니까 요거고. 이번에는 합잔이래. 합잔 갑니다. 합잔 갑니다. 합잔 갑니다. 갔을 때 엔터 치면 12월 달로 뜨죠. 아, 8월이네. 8월 물어봤네요. 8월로 바꿔줍니다. 8월달. 자, 8월 선급금 물어봤어. 선급금, 선금, 얘다. 선급금 보니까 4700, 4700 000 입력해주면 되고, 6월, 6월로 바꿔요. 그럼 여기를 06 엔터 치면 되겠죠. 당좌예금, 당당당당 당좌예금, 숭구리당당 당좌예금, 잔액은 여기 있어요. 9300, 9300 000. 아, 숭구리당당 모르는 사람 있겠다. 죄송해요. 옛날 사람이라 그래요. 넘어가고 다음 합잔 또 있어. 6월. 6월이야, 6월. 이번에는 당좌자산. 여기 당좌자산이 맨 위에 있죠. 여기. 당좌자산 맨 위에 있는데 여기 있는 현금부터 쭉 해서 부가세 대급금까지 그 찾으란 얘기인데 뭐요? 옳지 않은 거 틀린 거. 대여금, 대여금, 대여금 여기 있다. 2300. 에? 2300인데? 틀렸네. 그 1번 클릭하고 1번 클릭하고 3점. 아싸. 선급비용 바로 밑에 있죠? 360. 가지급금 그 밑에 있고요. 370. 부가세 대급금 바로 밑에 있죠? 3272 200. 됐죠? 그 다음 합잔 또 있어. 이번에는 9월, 9월, 9월. 9월로 바꿉니다. 09 엔터. 9월 그래놓고 거시기 어디 갔어? 미수금, 미수금, 미수금 유동자산이 있죠? 3123. 3123 000 3123 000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또 1월 개표, 월개표, 월개표 찾아요. 월개표, 월, 여기 있다. 월개표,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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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개표, 월개표 클릭하고 4월 한 달, 4월, 4월, 04, 04. 그래놓고 물어본 게 상품 매출. 자, 계정 과목 순서는 항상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순서니까 위쪽에 자산, 부채, 자본 하다가 수익이 나오겠죠. 상품 매출 19030, 19030, 000 답안에 입력하면 돼요. 3.1에. 그 다음에 이제 재무상태표를 조회하라네. 재무상태표를 조회 엔터 치면 12월 엔터. 단기 매매 증권이 얼마니? 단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단기 매매 증권 12730, 12730, 000을 입력해 주면 됩니다. 12730, 000 또는 12, 03, 730, 000 해도 돼요. 근데 답안 저장할 때 콤마 안 해도 되겠죠. 그냥 12730, 000 하면 되니까. 안 끝났어요. 자, 또 이슈 또. 자, 10개 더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재무상태표 계속 갑니다. 12월 유형자산의 장부금액. 유형자산의 장부금액으로서 옳지 않은 걸 찾으래요. 유형자산이 어디 있냐? 비유동자산 중에 유형자산, 그 중에 토지부터 시작해서 토지 2800 맞고, 건물 5000 맞고, 그 다음에 차량이 6200 얼마인데, 맞는 거 아니야?
아니지요. 왼쪽에 있는 거는 원가고 오른쪽에 있는 게 장부금액. 더군다나 문제 이렇게 장부금액까지 써 있잖아요. 여기 장부금액이라고까지 나와 있잖아요. 그럼 장부금액은 왼쪽에 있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 있는 겁니다. 47 얼마가 돼야 되죠? 결국은 틀렸습니다. 47 얼마니까 이게 틀렸고 답이고, 비품은 32, 33 거시기 33285 맞게 돼 있어요. 있죠? 3점이었죠? 오, 4점이야. 오, 4점이야. 4점. 그 다음 재무상태표에 2월 이익잉여금 맨 밑으로 내려가면 되죠. 맨 밑으로 내려가면 미처분 이익잉여금이라고 돼 있는 291 545 420이니까 3번 체크하면 되고, 이제 손익계산서로 가래요. 자, 손익계산서로 갑니다. 손익계산서 클릭하시고 엔터. 자, 물어본 게 뭐냐? 매출원가 얼마냐? 상품 매출원가. 여기 파란색 부분이죠? 여기 파란색 부분에 상품 매출원가 291680 687 291 687 000 입력해 주면 되고, 자, 당기에 발생한 판관비 중에 옳지 않은 거, 판관비, 판관비 옳지 않은 걸 찾으랍니다. 보니까 통통통통통통통 여기 있다. 통신비 1457620 맞고, 보험료 여기 있네. 보험료 8480 거시기. 그 다음 수수료 비용, 수수료 비용, 수수료 비용 여기 1820 거시기 맞고, 교육훈련비, 교육 어디 갔니? 여기 있다. 420 420인데 120이니까 틀렸죠? 답이죠. 자, 부가세 신고서로 가랍니다. 부가세 신고서 여기 있죠, 여기. 모르면 여기 돋보기에서 찾으면 돼요. 부가세 신고서로 갑시다. 가서 일기 확정이라고라. 일기 확정이니까 0401에서 0630이죠. 엔터 치면 됩니다. 근데 물어본 게 뭐요? 아니요, 아니요. 자, 물어본 게 뭐요 했더니, 51번 줄에, 15번 란에 매입세액 합계란에 금액이 얼마니? 물어본 게 금액이에요. 자, 15번 줄 어디 갔어? 15번 줄 여기, 15번 줄 여기, 15번 줄에 이게 금액이고 오른쪽은 세액이죠. 물어본 게 요거예요. 3472, 3472 됐죠. 그 다음 또 일기 확정. 아싸, 일기 확정. 그 다음, 아니, 일기 확정인데 4월부터 6월인지 7월부터 9월인지 이거 모르면 진짜 귀민머리 뜯어야 돼요. 두 개만 뜯으세요. 그 다음에 또 뭐요? 일기 확정 때 매입세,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 16번 줄, 16번 여기 200에 20. 근데 물어본 건 세액. 물어본 건 세, 이? 물어본 게 세액이에요, 세액. 물어본 게 세액입니다. 세액이니까 20만 원이죠. 그래서 20만 원. 자, 그 다음 또 뭐요? 자, 그 다음 또는 끝났네. 자, 그 다음 전자세, 아니요. 저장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자, 네, 우리가 손댄 게 없으면 그냥 나오기만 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무엇이요? 자, 그 다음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 여기 발행 및 내역관리 우리가 했던 거죠. 그 중에 일기 확정이라고요. 또 일기 확정 04010630 엔터 치면 되겠죠. 그랬는데 물어본 게 뭐요? 아, 전송 성공. 전송 성공한 전자세금계산서 공급가액이 얼마냐. 근데 여기 저기 보니까 전송 성공. 다 성공했는데 세 개 다 성공했슈. 그리고 성공, 성공 3건, 미전송 빵건. 공급가액 합계는 12860. 밑에 보면 나오죠? 다 성공했고요. 3건. 그리고 12860 나와 있으니까 그냥 12860 쓰면 되겠지. 12860 000. 그 다음 계산서 합계표로 갑니다. 계산서 합계표, 계산서 이쪽에 있어요. 계산서 위쪽 건 세금계산서, 아래쪽 건 계산서. 계산서로 가야 됩니다. 일기 확정. 또 일기 확정이야. 0406 엔터. 매출 쪽은 없고요. 매입 쪽만 있네. 거래처 2개, 매수는 3장, 금액은 130. 물어본 건 공급가액 130. 그 다음 예적금 현황 갑니다. 예적금 현황은 아래쪽에 여기 있어요. 모르면 항상 위에 돋보기 클릭하면 되죠. 예적금 현황 클릭합니다. 12월 말이니까 그냥 엔터 엔터 치면 되겠네. 그리고 옳지 않은 걸 찾으라는데 국민은행 보통, 국민은행 당좌예요. 위에는 당좌네. 보통은 두 번째 줄 231 25 맞죠? 570. 그 다음 신한은행 보통에 8 8261이 아니라 606인데 그럼 틀렸죠. 답이죠. 이게 3점이겠지. 그리고 기업은행 보통 12 거시기, 우리은행 11 거시기 됐죠. 마지막, 뒤에 또 있지만 여기서 마지막 지급어음 현황, 지급어음 현황, 지급어음 현황도 이것이요. 모르면 위에 돋보기 찾아요. 지급어음 현황을 클릭하시고 만기가 24년 3월 1일부터 말일, 그럼 만기일을 2024 0301에서 2024 03 3일까지 따다닥 조회하면 딱 세 줄인디? 딱 세 줄이에요. 근데 어쩌라고? 그때 지급어음 중 결제된 금액, 결제된 금액의 합계가 얼마냐는데 뭐요? 다 결제됐는디? 여기 세 개 다 결제가 됐고요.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여기 결제된 거 여기 써 있잖아요. 이렇게 미결제 빵. 결제된 게 써 있어요. 요거 34800, 34800 끝났죠? 자, 조회 문제 끝났습니다. 62점. 그리고 8점이 남았죠. 8점이 남았습니다. 회계정보 분석이라고 남았죠. 자, 그 중에 첫 번째가 재무상태표 조회하래요. 그리고 부채 비율 어쩌고 저쩌고야. 근데 우리 전산회계 1급 배운 사람들은 부채 비율 안 배웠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문제에 써 있어요. 진짜 이렇게 써 있어요. 진짜 시험 볼 때도 써 있어. 자본분의 부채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치사하게 전기 부채 비율을 물어봤어요. 전기 걸 물어봤어. 전기 걸. 단기 게 아니고. 여기서 그러니까 까딱 잘못하면 전기 걸 단기 거로 잘못 보고 할 수도 있죠. 그럼 단기 거는 여기서 보는데 잠깐만요. 일단 봐요. 12월 엔터 딱 쳐보면 자본분의 부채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잘 보시면 짠, 좀 키워놓고 볼게요. 잘 보시면 중요한 건 어디 갔니? 여기 앞쪽이 제8기 당기 거고 뒤쪽이 전기 거예요. 전기 걸 보면 돼. 전기 걸 보면 되고요. 그리고 자본분의 부채잖아요. 그럼 자본이 여기 보니까 276779 거시기고 부채 총계는 101844거든요. 101844 276779를 구할 수 있어요. 계산기 두드리면 답이 나오겠죠. 그죠? 여기서 찾아도 됩니다. 전기 거, 전기 거. 그런데 여기서 찾는 것보다 물어본 게 전기 거니까 전기분 재무상태표로 가면 여기에 오른쪽에 친절하게 친절하게 부채와 자본을 더 빨리, 잉? 여기 왜 이래? 짜잔, 잠깐만요. 뭐요, 뭐요, 잠깐만요. 딴 게 눌려 있구나. 자, 다시 여기 오른쪽에 보면 자본 총계하고 부채 총계를 좀 더 빨리 찾을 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해서 계산기 두드리면 됩니다. 몇 프로인지는 알아서 찾으면 되고, 이번에는 손익계산서를 줘야 하래요. 손익계산서 줘야 하는데 매출액 순이익률이죠. 이것도 마찬가지. 전산회계 배우는 사람들 이거 따로 안 배우잖아요. 이건 전산에서는 안 나오거든. 근데 AT에서는 나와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공식이 써 있어, 책에. 매출액분의 순이익, 순이익 나누기 매출액입니다. 이것도 주의할 점은 전기분 매출액 이익률이에요. 전기분이니까 이것도 그러니까 전기분 손익계산서를 조회해야 되고, 그리고 위에도 재무상태표도 전기를 집어넣어야 되겠죠. 이렇게. 근데 일부러 치사하게 이렇게 전기 거 살짝 치사하게 이렇게 만들어놔요. 그럼 손익계산서 일단 열어볼까요? 손익계산서도 전기 걸 엽니다. 전기 걸 열었을 때 여기 매출액이 560이고 당기순이익은 96이니까 96 나누기 560이지. 96 나누기 5, 96 나누기 560. 정확히는 96520. 계산기 들고 두드리면 되는 거죠. 17% 나온답니다. 이건 여러분이 확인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1, 2, 3, 4에 클릭하는 거예요. 답안 프로그램에 1, 2, 3, 4 클릭하면 됩니다. 자, 이래가지고 실기 마쳤습니다. 어때요? 할만하죠? 그래서 다음 시험 준비하는 분들은 이런 정도 문제를 풀 수 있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전에 전산회계 1급 공부는 필수. 아시겠죠? 전산회계 1급하고 AT 하셔야 돼요. AT만 하거나 AT 먼저 하는 건 비효율적 낭비에 가깝습니다. 아셨죠? 다음에 또 뵙기로 하고 다음에 이번 시간 70 몇 회였죠? 이게 78회였나? 70 맞아요? 78회 FAT 1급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